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미니 뽑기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네, 좀 처음 보는 상품들이 좀 몇 개 있어가지고 오늘 그거 처음 보는 상품 위주로 한번 미니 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요거부터 한번 시작해보자고요.
네, 보시면 흔들면 재밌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글씨가 써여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하나만 뽑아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흔들면 뭔 재밌는 소리가 날라나?
그거 귀엽다. 일단 근데 소리를 확인하려면 일단 뽑긴 뽑아야 되거든요.
그건 맞아.
소리를 확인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불상.
아, 세팅이 좀 놔버리네.
잠깐만, 이제 진짜 이 정도야? 아, 5,000원만 해볼게요.
5,000원.
아니야. 1,000원만 더 해보자.
<laughs> 그러니까 세팅이 좋지는 않은데요.
약간 불안한데 세팅이 지금 너무 놓쳐서.
딱 지금 뽑을 게 그나마 가까워지면 탑사코 딱 쟤 하나 뽑을 수 있는데 좀 얇았다 방금.
아이, 아니,
터치 안 되는데 버튼 한번 더 눌러.
나도 모르게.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아, 이거 놓는 범위일까봐.
아, 그냥 놓친다.
그냥 무조건 놓치는 세팅?
끌당해야 돼?
끄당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끌당도 안 될 것 같아.
끄당 안 돼요. 끄당 안 돼서.
종류가 한 4가지 있는 것 같긴 한데. 오, 나이스!
와, 랜덤이다.
랜덤이잖아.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랜덤 아니면 못 뽑을 뻔했는데.
랜덤 아니면 안 되는데 운이 좋았다 이거는, 그치?
그러니까 핵이득 5,000원 나왔으면 손해볼 뻔.
애기든 큰일 날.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소리가 난대요. 에? 어?
어!
이거네.
<laughs> 아, 이런 소리가 나네. 아, 안에 뭐가 있나? 나? 네.
시잘데기 없네. 일단 뭐 하나 어쨌든 성공.
아무튼 소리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도. 자, 이번에는 짱구 피규어 같아요. 보시면 총 6종류인데요.
어허.
물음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가지 박스가 이 두 종류네.
아, 뭐야. 제가 아니잖아. 아무튼.
일단 뭐 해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고무줄이 있어서 그래?
고무줄이 있긴 한데.
엄청 무거워 보인다?
그니까. 약간 무거운 피규어인가 봐.
되게 무거워 보이긴 하네.
다 세워져 있네요.
어?
어?
아, 세워진 건 아예 안 잡히는데요?
아, 별론 것 같네.
<laughs>
뭐 할래?
이것도 안 해본 거잖아, 요거.
아,
조그만 피규어들인데 그나마 얘가 잡을만해요. 비닐이 있어서
또 놓치나요?
조금
그나마 뭐, 오케이.
처음부터 심상치 않았긴 했는데.
맞아. 어? <laughs> 아니, 저 큰 인형을 못 잡고 고수를 잡았네.
그니까. <laughs> 얘 안 예뻐요?
이게 별로 안 예뻐. 이거 차라리 요거 하자.
아, 차라리 이걸로?
요거 어때? 요거는 또 처음 보는 거다.
좋아요.
뒤에 그렇게 6개가 종류인가 봐요.
이런 거 철수도 있고 뭐.
한 세트.
아니, 잠깐만요.
무거운데?
너무 이렇게 놓치면 할 수가 없거든요. 아예.
맞아. 아, 미니 뽑기 요즘 세팅들이 다 너무 어려워요, 정말.
조금이라도 들고 가야 뭔가 설계를 하는데
뭐 탑이라도 좀 이렇게 설계라도 조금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뽑기는 바로 손절인데 원래는 안 좋아요.
일단 잘 한 번이라도 제대로 잡아봅시다, 한번. 자, 잡았나요?
야, 이건 놓친다.
아우.
무거워서 무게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별론데?
인형?
별론데, 별론데?
인형 하나 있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 옆에 고리 짠 것도 있어.
아, 그래. 저거랑 인형이랑 한 번씩 해보자.
응.
요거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하얀색?
요 뒤에 있는 거.
아이고, 근데 계속 위치가 좀 애매한데?
그러네. 아, 한 번 더 있죠?
500원에 한 판.
까망이?
이건 랜덤으로 뽑는 곳인 것 같긴 해. <laughs> 도망쳐!
아이씨.
옆에 하나 정도 혹시 고리라도 걸리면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얘는 그래, 뭐라도 나오겠지.
귀엽다.
어? 그냥 막 내리면 이런 데서 뭐라도 걸려오지 않을까?
뭐 어디라도 걸리지 않을까?
이거 좀 할만하지 않을까요, 진짜?
그래? 별로 방금 그래보진 않고.
몇 개 걸려 나올 것 같은데, 방금?
방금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긴 해.
오차! 5,000원만 한번 해보자, 여기.
쪼개진 거 아니야?
안 보여줬어.
자, 5,000원 투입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래도 몇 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잘 설계를 해서.
5,000원에 10번.
끼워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
그렇죠.
근데 고리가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걸리네.
이게 좀 많이 가져오는 게 일단 맞아. 맞지? 여러 개 가져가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자, 좋아요.
보드 타는 짱구구나. 방 앞에 그저 끌고 왔던 것 좀.
끌어당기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좀 더 가져가 보고.
아, 더더더더더더.
오, 좋아, 좋아, 좋아.
저기 좀 많이 올라왔다.
요거 한번 요쪽에 딱 공략해보면 괜찮겠죠? 많이 올라왔으니까. 좋아요.
뭐야. 다 어디 갔어?
아이고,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다 흩어져 버렸어.
<laughs> 내가 많이 가져왔잖아.
레전드, 레전드.
에이?
거기는 한 좀 더 오른쪽 요쪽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여기? 요쯤? 씨.
잡을 곳이 애매해졌네.
끌어당겨야 되나, 그냥?
여기는 보드 타는 짱구 이런 거 하고. 놓칠라나? 오!
뭔가 걸리는 것 같긴 한데.
그쪽 잘 버무리면 혹시.
한두 개라도.
아, 옆으로 빠졌어.
아니, 이게 여기 놓는 범위라서 이쪽까지 가면 여기서부터 잘 끌고 가야 된단 말이야. 어휴, 안 된다, 잘.
아, 그러니까.
이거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아예 안 되네.
그냥 고리 때문에 잘 될 것 같이 생긴 건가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줄이 길어서 또 걸리네.
에이. 와, 씨.
자, 또 엄청 귀여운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 제가 좋아하는 포즈카는 뒤에 진열이 돼 있네요.
자, 이거를 한번 뽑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
요거는 뭐 애기들이 들고 다니는 주머니 같은 건가?
그런 느낌인가 봐.
시나모롤.
시나모롤.
이거는 잘 하면 저 구멍에 혹시 집게가 들어간다면?
그러니까 뒤집개가, 오! 들어갔어요? 하나?
진짜?
어. 아, 빠졌어, 빠졌어.
아, 그렇게 말고 좀.
뒤집개 하고 싶은데 안 되나?
구멍에 들어갔다!
아, 뒤에 있는 거 끌고 와야 되나? 여기서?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너무 막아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아우, 씨, 집게가 안 들어가네. 이걸로 이거라도 해보자.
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자, 이거는 살짝 와서
저 크게 밀어, 크게 돌아와서. 와!
크로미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뽑네.
요것도 빼서.
고리에 걸렸다.
어떠냐, 어떠냐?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아니, 일로 아!
택택.
아니, 이거 실화야?
두 개!
나이스! 두 개.
오, 잘하는데.
자, 이거 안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꺼내 놓을게요.
네. 와, 귀여워.
자, 어때요?
오, 잘 뽑았는데요?
아, 요 뒤에 있는 것만 가져올 수 있으면.
저 끈 쪽, 오른쪽 뒤쪽으로 최대한 가서, 그치, 그치. 아.
아니, 이게 집게가.
집게 회전이 안 되는구나.
아우! 어떻게 안 되나? 아, 이거 꺼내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뒤에 있는 것도 그렇고.
됐다.
됐다. 꺼내겠는데요?
혹시?
꺼내겠는데, 이건 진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왔다!
나올 수 있겠어요.
지금 탑도 얘 써가지고.
대각선 탑도 있고 해서, 한 번 더. 오, 잡았어요, 심지어.
오! 오, 나이스!
좋습니다. 이제 잘 끼워 보겠습니다.
가방 탑 빼고 통털이 해버립시다!
여기 살짝 끼우면서 잡아보자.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 이거
뒤에도 구멍이 있긴 해요.
있긴 해. 이렇게 끼우면서 아니면 꼈다.
오, 구멍 들어갔어! 아, 까비.
그렇죠. 아, 5,000원 더 해볼까?
응.
나쁘지 않은데?
아까 다른 고리보다 훨씬 낫다, 이게.
진짜 이게 세팅이 훨씬 좋네.
우리가 잘한 걸 수도 있어, 근데.
그렇긴 해.
고리에 잘 걸어서.
구멍에 잘 들어가가지고. 야, 아, 이번엔 또 구멍이 안 들어가네.
최. 키티? 해볼까, 한번? 혹시? 랜덤?
뭔 랜덤입니까 갑자기.
빨간색도 예쁜데.
그렇긴 한데, 아, 얘 조금 누워서 좀 잡기 힘드네.
걔 누워서 안 돼. 아니면 고리를 제대로 잡지 말고 그냥 고리를 찌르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여기서 시나몬을 끌어오면서 쟤를 top으로 써가지고. 구멍에 넣었어요?
아, 조금 왔다.
라인은 괜찮은데요? 저쪽 라인이 좋긴 한데.
아,
기회 몇 번?
5번이나 남았어 아직. 그래도.
가자!
가자! 아, 구멍이 어디 하나 딱 껴야 돼. 맞지? 이러다가.
그러니까 구멍에 안 끼니까 힘을 못 받네.
그러니까 구멍에 끼니까 좀 괜찮은데.
<laughs>
기회 3번.
이 녀석은 안 되겠다.
아우, 안 되겠다 이거. 그러면
시나몬을 뒤집기라도 해보자.
그렇지, 그렇지. 아,
시나몬을 저 맨 끝쪽 구멍에 들어가면 또 혹시 모르거든요. 요런 쪽 구멍.
구멍에 넣기.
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까비.
오, 뭔가. 아, 끝났네요.
아, 끝났다. 이거 2개 열어봅시다.
네, 열어보자. 오.
아, 이 끈도 있네.
아, 끈이 있네.
긴 끈이 있고 여기 있어서 오, 애기들이 쓰기 딱 좋네.
애기들이 이거 크록스에서 빼가지고 크록스 쓸 수 있겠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초대박 상품 좋아요.
<laughs> 네. 좋아요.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그래도 귀여운 것만 좀 잘 골라 뽑은 것 같은데요?
네, 요거는 잘 뽑았고 요거는 운 좋게 랜덤으로 해서 나왔습니다. 일단 뭐 다른 거는 조금 어려워서 딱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